세운 민주당 어거지 특검 중단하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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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당이 가짜 사기 업무를 가지고 국회에서 특검을 한다는 것은 세계가 웃을 일입니다. 미쳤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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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여러분, 지금 김건희 여사는 솔직히 아까 우리 목사님이 말씀하셨지만 이것은 결혼하기 전에 2010년도의 일입니다. 그런데 이 김건희 특검을 왜 이렇게 하는지 여러분 이것을 원인을 아셔야 됩니다. 바로 저 민주당이 이재명이 일주일에 4번씩 법원에 가는 거 이거 물타기 하기 위해서 저는 여러분 이게 보이지 않는 손에 의해서 업무라고 봅니다. 맞습니까? 업무를 중단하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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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여러분 한 번 더 외칩시다. 여러분 가지고 있는 총선용 정치선동 상특검 규탄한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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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여러분, 아니 몰카를 가지고 몰래 이 김건희 여사에게 백을 주면서 이 유튜브를 찍은 놈이 잘못되신 것입니까? 아니면 찍히기로 당한 사람이 잘못입니까? 그렇죠. 여러분, 그렇게 몰래 들어와서 이 시계를 통해서 영상을 찍는다는 이런 천하의 나쁜 놈, 여러분 이런 놈들을 용서해서는 절대 안 됩니다. 그래서 이번에 자, 그러면 여러분 몰카를 몰래 찍은 놈이 나쁩니까? 아니면 찍힌 사람이 잘못입니까? 찍힌 놈이 찍은 놈이 나쁜 놈이죠? 자, 여러분 이것은 김영란법이 아닙니다.
끝나고 저 어디서 만나고 여기로 와, 여기 올라오셔. 저 여기서 만나서 김희진 위원장님.
여기에 엘리베이터에 있어. 엘리베이터 앞에 있더라고.
그러니까 여기 있는 거야.
내가 저거 아.
김희진 위원장님하고 오셔.
아니야.
그 증거를 제조하게
우리 유튜브 그 기자들 또 모임을 조금만 모였다가 가라 하더라고. 그러니까 여기 좀 기다리고 있어.
좀 오시라고 그래.
내 올 때까지.
그러니까 김희진 사모님 여기로 오라시라고 그러다가 내가 같이 기다리면 돼.
자기가 전화해봐. 난 이것 때문에 못해.
알았어.
이걸로 전화해봐.
아, 이따 해야지.
어.
여기가 몇 번 출구예요? 여기가 지금 몇 번 출구예요?
어떻게 권력의 노름판에서
출구 아니야?
왜 그래 얘기를 해요?
저 몰카를 비밀리에 사용하여 야당 놈들이 이 4.10
좀 들어야지.
끝나고 전화 안 들려.
총선을 이용하는 이 꽃놀이패로 성공하려는 이놈들, 야당을 심판하자!
응, 지금 문자 넣어놔. 엘리베이터.
심판하자!
가서 내가
심판하자! 자, 여러분, 그런데요, 여기 문제가 있습니다. 민주당만 나쁜 놈들이 아니고요. 이 법을 같이 협력해서 통과시키는 정의당이 더 나쁜 놈들입니다. 정의당을 규탄한다!
이거 몇 번 출구예요?
규탄한다!
출구 이름이 몇 번 출구?
자, 여러분, 정의당이
2번 출구?
정의당이 나와봐!
정의당.
정말 잘못된 것입니다. 자, 여러분, 우리가 이렇게 모이는 것, 이 모든 거
2번 출구 엘리베이터야 이게.
2번 출구.
응, 응.
분명히 여기 나오셔야 됩니다.
문자 넣어놔.
맞습니다.
한동훈 비대위원장이 지금 비대위원장으로 올라와 있는 것은 자유우파 국민들, 이 국민들에게 용기를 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? 김건희 특검에 대해서 한동훈 장관도 분명히 입장을 밝혔습니다. 반대한다고. 그런데 여러분, 이 반대하는 저 국회의원, 여성 국회의원들이 단 한마디도 여기 나와서 얘기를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? 그런데 한 사람도 안 나와요.